이렇게 상구보리의 자동차여행의 김종성입니다. 아, 오늘도 출장이 있습니다. 오늘은 구미의 올뉴 K seven 구매대행, 그리고 대구의 아반떼 엠디 구매 대행이 있습니다. 아, 네, 오늘은 그 구미에는 올뉴 K seven 이 점 사 리미티드 모델을 어, 지금 보러 가는 거고, 대구에는 아반떼 엠디 모델을 보러 갑니다. 둘 다 차가 일단은 제 마음에 든다면 구매를 할 텐데요. 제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과감하게 복귀할 겁니다. 아이고, 아침에 커피를. 여기 음, 현풍휴게소이고, 저희 식사를 하고 전기차 충전하고 아반떼 엠디를 보러 갈 계획입니다. 항상 어, 화장실, 저는 화장실 갈 생각이 없습니다. 항상 저희가 이제 그 음, 제가 이 자동차 여행을 하다 보면 가장 좀 뭐랄까 이렇게 기분 좋을 때가 이렇게 휴게소 들리는 거더라고요. 가서 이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아, 뭔가 이제 목적지로 가는 경유지 같은 느낌이라, 오늘 금요일인데 휴게소 차들이 생각보다는 많이 없고 오늘 날씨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갑자기 휴-, 화장실 가고 싶네요. 빨리 가야 되겠다. 차 보고 식당도 있네요, 여기는.
윤성아, 가자. 가자. 볼 것도 없다.
여우 안마.
삼천 짜장 옛날에 서면에 아직까지 기억난다. 오백 원 내가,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인가 오백 원짜리 짜장면이 있었거든. 오백 원 맞나? 칠백 원이었나? 아무튼 아, 천 원이었나? 그랬는데 야, 삼천.
칼칼남 머리가.
언양어디였는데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언양어디였는데 그럼 나는 그냥 이렇게 찍고 있는 건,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저희 뭐 찍고 있는데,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어, 올뉴 K 세븐 차를 저희가 이제 이전을 아, 네, 그 올뉴 K 세븐 사실 어, 이전하는데 너무 시행착오가 많았습니다. 어, 전기차 하나 또 온다. 소울. <laughs> 소울 온다. 어, 저기 소울 한 대 들어오네요. 전기차. <laughs> 확실히 전기차 저변이 많이 넓어지고 있다는 걸 몸소 체험이 되고, 그 올뉴 K 세븐 이전 마무리하고 지금 저희는 이제 어, 제 사무실을 복귀하고 있습니다. 어, 소울. 부지런해야 전기차 오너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전기차 충전하는 동안 가성비가 좋다는 만두를 샀습니다. 이게 하나에 천 원인데요. 총 네 개 일 인분입니다. 사천 원. 괜찮죠? 사천 원이면. 여기는 장유휴게소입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사십오 분 이고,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사십오 분이고, 여기는 장유휴게소에도 그 충전소가 시범 운영되고 있습니다. 충전기가. 그래서 충전을 하고 있고요. 그 삼십육 퍼센트에서 충전하는데 삼십육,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나옵니다. 뭐 이 정도는 기다려야죠.